예능인 삼 종 경기 두 번째 경기 종목은 으라차차 풍선 터뜨리기!
자, 각 팀에서 한 명씩 나와서 동시에 맞붙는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결인데 각자 허리에 고무줄이 달린 밴드를 착용하고 가운데에 모여서 있다가 호루라기 소리와 동시에 앞으로 재빠르게 달려나가서 손에 착용한 글러브로 풍선을 터뜨리면 되는데 풍선을 일 등으로 터뜨린 멤버가 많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거 네 명 다 해야 되는 거죠?
네 명 다.
다.
그리고 두 번째 베네핏 미션 퍼플 팀에게는요, 바로바로 풍선 위치 가까이 오십 센티미터 가까이 하겠습니다. 오십 센티미터 가까이.
수근이한테 유리해.
아니 어떻게 작년에 잡은 걸 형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 경기는 출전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지금부터 각 팀마다 상의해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출전 순서를 적어서 제출을 해주기 바랄게요.
네. 네. 누우면 돼, 형. 그냥 누우면 돼.
애들은 다치면 안 되니까. 형은 다쳐도 되는데 애들이랑 난 안 되니까.
난 다쳐도 돼.
여기, 여기 찌찌가무시.
형 일 번? 찌찌가무시. 형 일 번. 이 번 진호.
네. 우리가 이거, 이거 웬만하면 우리가 이겨.
아니 근데
아형 멤버 중에서 우리가 제일 빨라.
어, 나 이거 나 이거 그린 있는데 그린.
아, 그럴래? 리노가 마지막?
자, 그렇다면 각 팀 첫 번째 선수 모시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한 발 앞으로 하나, 둘.
아. 와. 와. 이거 내야 되는, 이거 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와. 이거 내야 되는, 이거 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내였어요.
아, 예. 아니 뭐 알고 있으니까. 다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자, 여기 네, 센터, 센터점에서 그렇죠.
센터, 센터 보이시죠? 링을, 링을 넣어주세요. 우리 퍼플 팀이 베네핏을 받았죠. 오십 센티미터 앞에. 제가 한 걸음 일 미터예요. 한, 한 걸음 일 미터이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딱.
이미 얘가 몰래 앞에다 갖다 놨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너 양아치.
요 정도, 요 정도.
뭐 이런 양아치가
자, 첫 번째 경기 준비.
인상 쓰면 인상 쓰면 안 돼.
시작.
항상 웃어야 돼.
자. 그렇지, 그렇지. 때려. 어, 그렇지, 그렇지. 때려. 어, 그렇지. 그렇지. 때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때려. 어, 그렇지. 때려. 어, 그렇지.
이장훈 너무
아이엔 좋아.
이장훈 너무
아이엔 좋아.
와,
아이엔, 아이엔,
아니, 아이엔이 정확하다.
아니 이게 힘으로 되는 게 아니네.
아, 힘을
여자는 아이유, 남자는 아이엔.
완전 똑싹!
야, 어느 순간, 야, 어느 순간 바로 앞에
자, 이 라운드 선수를 소개합니다. 레드팀에는 희철, 옐로우팀에는 김영철.
그리고요. 자, 그리고 민경훈, 진호.
영훈이가 승부욕이 굉장히 강합니다.
화이팅! 영훈이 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좋다.
영훈이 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너 뭐 하는 거야?
아, 자꾸 앞으로 가.
왜요? 왜요? 선수는 손대기 없기.
아니, 그게 아니라 이수근 씨가 지금 뒤에를 갖다 놨잖아.
손대기 없기. 그래, 이제
이건 뭐야, 이게.
우리가 한번 팍 튀어나가요.
예, 오십 센티미터 앞에.
어.
베네핏이라고 몇 번을 얘기해.
한 번에 팍 나가면 자, 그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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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이제 붙어요, 붙어요. 붙어서 등을 맞대요. 호각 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준비!
아,
시작!
Let's go! Let's go! Let's go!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글러브를 던졌어요.
우리가
글러브를 던졌어요.
우리가
Let's go! Let's go! 자, 결과는 실격입니다.
아. 그럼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먼저 터트린 이진호가 승점을 가져갑니다.
예.
일 점.
저기요. 예. 오십 센티미터 문제가 아니라 얘 내가 자꾸 여기다 갖다 놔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좀 제질 해주세요. 얘 미쳤어요. 왜 이래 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세 번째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레드팀에는 창빈, 옐로우팀에는 BANG CHAN,
자리 바꿔야 돼.
퍼플팀엔 승민, 그리고 서장훈.
블루팀에는
이게 사실 재밌으려면
야, 진격의 거인.
이거 아닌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저요. 이거 뭐예요? 서장훈이에요.
스키즈 세 명을 이기고 우승을 한다?
어? 멤버가 멤버가 뭐 이런 멤버가
어, 이런 멤버가?
아니,
이런 멤버가?
아니 왜 멤버가 이렇게 됐지?
장훈이
잠, 잠깐만, 우리 카메라 어디가 가? 그러나 하나 우리 팀에도 스키즈 멤버가 두 명이 있습니다. 내가 그럼 저 친구들을 위해서 일부러 져야 되고 이런 거 알잖아요.
각오 안 들을 거예요. 하세요.
날아간다.
각오 없어요. 그냥 하세요.
준비!
어떻게 팀이 이렇게 되냐?
너무 멀지 않니 인간적으로?
자, 갑니다. 준비.
준비! 시작!
Let's go!
뭐야?
Let's go! 뭐야? 뭐야?
서장훈 씨 너무 이미지 관리한 거 아니에요?
이미지고 뭐고 아저씨
아저씨
여기 내가 해도 해도 너무 안 돼.
이 미터잖아요, 이 미터.
자, 한번 해보실게요.
아니 여기 이렇게 먼 데가 있습니까?
어, 누가 이렇게 멀리 해놨지?
이게 뭐예요 도대체?
저기, 저 이 정도면 카메라, 이 정도면 카메라 감독 아니에요?
아니 여기를 어떻게 가라고? 아니 우리가 뭐 벌칙이 있어요 왜?
이 미터잖아요.
아니 이럴라고 그러는데 이미 저기서 터졌어.
우리도 봐, 우리도.
미안합니다.
우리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자, 마지막 우리 퍼플 팀의 수근. 자, 블루 팀에는 한.
옐로우 팀에는 리노.
그리고 영복, 영복 리.
팀에는 필릭스.
가자 가자.
사진 잘 나오고.
아니 너무 먼데?
우리 봐봐, 우리가 진짜 너무 아깝지 않아, 근데?
자, 갑니다. 마지막
준비!
파이팅! 파이팅!
어, 이수근!
파이팅!
어, 이수근!
파이팅!
어, 이수근!
파이팅!
어, 어, 이수근!
작전! 아, 그래? 여기 의미 없는 팀에게 일 점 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괜찮았어?
아 이게 뭐야 정말.
아니 형이 너무 팀으로
짜증나게. 아 진짜. 여기 다 증거가 있어 무슨 소리야.
어, 개소리. 오디오 다 들어갔어 지금.
너, 너, 너 잡아당겨가지고 얘 넘어진 거야. 한, 어? 너 이거 어떡할 거야? 고소하세요.
나 너무 쪽팔려 어떡해.
가만두지 마 얘.
너무 쪽팔렸어.
작살을 내.
오션 났어요.
아니 근데 이수근의 전략은 뭐였는데?
아, 노란 팀은 의미가 없어서 노란 팀에게 점수를 주자라고 해가지고 노란 팀 이기는 건 의미 없잖아. 노란 팀 이기는 건 일 점이니까 의미가 없으니까 옆을 막는 게 낫네.
멀리 잡고.
여기 이 점만 막으면 돼.
아예.
자, 최종 점수.
자, 결과는
퍼플팀 이십 점으로
예! 이거 보세요.
자기 이기려고 한을 제물 삼아서 넘어뜨리고 이런 모습 참 보기 좋네요.
아니 날아가던데?